Asian American Heritage의 달을 맞아 코로나로 지친 모두의 회복을 기원하는 6명의 한인 작가들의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타이슨스 갤러리아에 위치한 니먼 마커스 백화점에서 작가들의 개성 있는 작품을 선보였는데요. 미국 내 프리미엄 백화점과 협업해 열린 한인 작가들의 전시회는 이번이 처음이어서 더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김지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조각조각 섬세한 그림들과 밝은 색으로 존재감을 나타내는 독특한 작품들. 5월 Asian American Heritage의 달을 맞아 6명의 한인 작가들이 각자의 개성을 담은 작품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코로나로 움츠러들었던 우리의 일상과 지친 몸과 마음을 다시 일으키고자 회복이라는 주제로 관람객들을 초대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니만 마커스 백화점과 리틀 피카소 앤 포트포리 로프랩의 준윤 원장의 협업으로 한인 작가들의 백화점 내 작품 전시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This is such an honorable thing, this happened to seven of our great artists, and then I feel very honored to rub my shoulders with these six other artists.
조형, 공예, 페인팅 등 다양한 작품들이 어우러진 전시회는 어려운 코로나 시기를 이겨낸 모두에게 회복의 기운을 전달하고자 하는 작가들의 바람이 모아졌습니다.
정말 이번에 Asian Pacific American 그런 month죠. 그래서 저희가 하게 돼서 너무 뜻깊은 전시인 것 같고요. 제가 팬데믹을 지나면서 좀 더 공간에서 많은 사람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작품을 하다 보니까 painting을 주로 했는데 이렇게 sculpture를 하게 됐어요.
오늘 이런 전시가 있어서 우리가 이 바쁜 이 미국 사회 안에 들어와서 이런 전시를 할 수 있었던 게 좋은 의미인 것 같습니다.
오늘 Asian Heritage Month를 celebrate 하기 위해서 니만 마커스에서 이런 팝업 전시를 하게 된 데서 굉장히 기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자주 즐길 수 없었던 전시회였지만 이번 기회로 백화점 내에서 쇼핑과 더불어 즐길 수 있는 관람객들에겐 더없이 즐거운 시간입니다.
또 여러분 작품들이 다 아름답고 또 고국을 떠나와 있는데 고국에 대한 그 문양들이 잘 담겨 있어서 너무나 감사한 전시회입니다.
이번 전시는 오늘 13일부터 15일까지 3일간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열리며 작품 감상과 함께 작가들의 설명도 들을 수 있습니다. 한편 미국 내 주요 프리미엄 백화점과 협업해 열린 한인 작가들 전시는 이번이 처음으로 알려져 이번 전시 회복은 더욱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